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주당 외신 대변인으로 임명된 염승열 대변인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염승열입니다.
일단 축하드립니다. 민주당 외신 대변인으로 임명받으신 지 지금 두 달 조금 안 되셨죠? 외신 대변인이 하는 주요 업무는 어떤 걸까요?
어, 외국 언론들을 어, 상대하는 일입니다. 어, 외국 언론들이 한국 정치, 그다음에 우리 민주당, 민주당의 대표와 관련돼서 궁금한 것들, 또 우리 당의 정책, 어, 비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어, 인터뷰에 응하고 어, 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 그렇군요. 제가 염승열 대변인의 그 이력을 뭐 좀 알기도 하고 이제 조사를 해봤는데 뉴욕 주립대 졸업하셨고 또 콜롬비아대에서 석사하셨고 조지타운에서 법학 박사 제이디를 받으셨어요. 이게 뭐 쉽지 않은 학교들이잖아요. 좋은 학교들이고 이런 학교를 다니면서 어떠셨어요?
이번에는 쉽겠지, 이 학교는 그래도 조금 덜 괴롭겠지 하는 착각 속에 정말 힘들었습니다. 한국식의, 한국식 영어만 배우고 가서 정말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수준을 넘어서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고요. 어, 생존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콜롬비아 대학에 가서 경제학 어, 박사과정에서 이제 석사를 마치고 저는 어, 다시 세 번째 학교인 로스쿨을 갔죠. 조지타운 로스쿨을. 경제학 석사를 콜롬비아 대학에서 공부할 때는 학문적 깊이가 어, 깊어지기 때문에 그 학문을 따라가야 하는 것이 또 어려웠습니다. 저는 학, 학자의 길을 가고 싶다는 생각은 아니었고 경제학에 대한 호기심 어, 때문에 어, 석사까지는 했고요. 그 다음에는 로스쿨 갔습니다. 로스쿨에 갔더니 이제 전문가가 돼야 되는 법적 마인드, legal mind를 하나하나 체화해야 하고 어, 전문가가 되고자 하는 동기들과의 경쟁 또한 있었고요. 어, 그래서 어, 속고 속고 또 속는 학창 시절을 보냈습니다.
겸손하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사실은 뭐 아무리 뭐 쉽게 이야기하려고 해도 어려운 학교들이죠. 아주 뭐 굉장히 공부를 잘 하셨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이제 뉴욕, 뉴욕 주 변호사가 되셨고 첫 직장이 무려 김앤장입니다. 일하셨던 것 중에서 뭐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들이, 뭐 케이스들이 있을까요?
배드민턴 국가대표 이용대 선수라고 있습니다.
네, 알죠.
지금은 은퇴를 했는데 저희 세대는 좀 다 알죠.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안게임을 육 개월 앞둔 시점에 국제 반도핑위원회로부터 도핑 위반으로 일 년 출전 정지라는 징계를 받을 어, 위기에 처했었어요. 이용대 선수가. 제가 김앤장에서 어, 무료 변론을 저희가 하면서 그 억울한 점을 하나하나 스위스 로잔에 있는 국제 스포츠 중재원에 설명을 했고요.
재판 없이 저희의 서면, 저희의 주장, 저희의 변론 어, 요지를 보고 국제반도핑위원회에서 일 년 출전 정지라는 징계를 자진 철회했습니다.
오,
이용대 선수는 아무런 잘못을 한 게 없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육 개월 동안 열심히 어, 훈련하고 해서 인천 아시안게임에 출전할 수 있게 됐고 이용대 선수는 금메달을 땄습니다.
그런 일들도 하셨군요. 아니, 근데 이런 여러 가지 그 나라를 넘나드는 그런 일들, 그런 케이스들을 맡게 되면 또 그 다양한 그 국가 이해관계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챌린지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커뮤니케이션 전략으로 어떤 것들이 가장 중요한 어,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두 가지 키워드 말씀드리고 싶네요. 호기심을 가져라.
어.
어, 생소한 나라, 생, 처음 만- 맞닥뜨려지는 어, 협의의 대상 내지는 협상의 대상에 대해서 궁금해야 됩니다. 호기심을 가지면 저 나라는 어떨까? 저 나라는 어떤 문화, 어느, 어떤 법제에 대한 사전 스터디가 자연스럽게 되겠죠. 실제 현장에서 맞들여, 맞닥뜨려서 협의를 하거나 협상을 하거나 할 때는 저는 역지사지라는 단어를 좋아하는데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봐라. 아, 사람은 모두나, 모두가 아, 본능적으로 자기가 고민하고 자기에게 필요한 것, 자기가 준비해 온 것들에 어, 집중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그것을 상대방이 어떻게 준비했을까? 상대방은 이, 이 상황에서 어떤 것을 원할까를 끊임없이 스스로 어, 이- 물어보면 그 역지사지의 입장이 됩니다. 그러면 나를 알고 상대방을 알면 합의할 수 있는 포인트를 찾아나갈 수 있겠죠. 그래서 호기심을 가져라. 그리고 역지사지의 심정을 가져라. 이게 제가 한 십, 뭐 팔 년, 구 년 차 cross-border 해외 국제 협상 내지는 어, 그 투자를 하는 음, 변호사로서 얻은 뭐 짧은 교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아, 네. 아, 역지사지. 굉장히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나라 간의 어떤 그런 협상뿐만 아니라 일대일의 관계에서도 그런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중요한 어, 어떤 소통의 그런 베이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김앤장에서 한 십 년 정도 일을 하셨는데, 저희가 바깥에서 보는 김앤장이라는 조직은 굉장히 엄격하고 아주 체계가 확실한 그런 조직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김앤장이라는 조직이 한 명 한 명의 탤런트에 대한 욕심이 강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뽑을 때, 아, 그 한 명의 욕심나는 인재들을 모아놓은 곳이다. 이런 말을 먼저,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극대화시킬 거냐? 이것을 또 고민을 많이 합니다. 어떤 프로젝트가 오면 그때그때 그, 거기에 맞는 개인들을 모아서 새로운 팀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팀이 그 일에 전념할 수 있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팀 위주가 아닌 프로젝트 위주의 결과가 도출되겠죠. 어, 그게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과거에 한 십 년 정도 저도 변호사로서 성장하는데, 어, 그 밑바탕이 된 김앤장에서 가지고 있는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김앤장에서 이제 커리어를 두고 또 다른 법, 법률법인으로 또 옮기셨어요. 그런 안정적인 직장을 떠나는 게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 같은데, 그런 어떤 이직을 하는 과정에서 가장 본인에게 했던 질문이라면 어떤 질문이었을까요?
제 삶에 좀 중요한 화두 중에 하나는 재밌게 살자입니다. 자, 그런데 재밌게 산다는 것의 의미도 다양하겠죠. 네. 가슴 뛰는 일, 동기부여가 되는 일을 항상 갈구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저라는 사람이. 어, 김앤장에서 한 십 년 정도 일을 하고, 어, 자리를 잡고 하면, 어, 많은 좋은 점들이 있죠. 좋은 일들, 프로젝트도 많이 들어오고, 그 정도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어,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보상이나 앞으로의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거보다 욕심이 더 가-, 많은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안정적으로 되면 저는 새로운 것을 좀 찾고 싶어하는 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어, 법무법인 율촌이라는 곳에서, 음, 새로 이렇게 팀을 제-, 만들어 보겠다. 그런데 거기에 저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콜을 받았고요. 고민 고민 끝에 제가 하고 싶은 일에 더 집중할 수 있고 어. 더 제가 원하는 방식대로 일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판단에 법무법인 율촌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돌아봐도 후회는 없고요. 그때 또 제가 성, 저 개인적으로 성장을 많이 했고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고 했기 때문에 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뭐 같은 그 인더스트리 내에서 이제 다른 법률, 법률법인으로 옮기는 거는 뭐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는데, 정치로 이제 트랜지션을 하셨단 말이에요. 제가 뭐 저는 뭐 정치를 워낙 모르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뭐 저희 가족 중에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면 저는 굉장히 말릴 것 같거든요. 이렇게 옮기기로 결정을 하시는 어떤 계기라던가 또 그 과정에서 이렇게 뭐 와이프나 가족들이 말리지는 않으셨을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가족들이 너무 좋아하고 지지하고 한다고 하면 새빨간 거짓말이고요. 예, 걱정이 많습니다. 가족들이. 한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사적인 분야, private practice, 로펌에서 기업이나 의뢰인들을 위해서 일을 해왔죠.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공적인 영역에서도 내가 그동안 배운 것들을 활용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이것이 그 분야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어서 지금 그런 일에 좀 도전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어, 그중에서도 제가 대변인 역할을 지금 맡고 있지 않습니까? 어, 클라이언트에게 법률 자문을 해주고 대리해주는 어, 변호사나
음.
국내 정치, 외신이란 분야를 저는 지금 담당하고 있으니까요. 아니면 우리 당, 뭐, 뭐, 당 대표의 어떤 철학과 어떤 비전이나 정책을 설명하는 것, 대변하는 것, 어, 맥이 닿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 저도 이제 나이가 이제 오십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중년의 나이지 않습니까? 제 인생에서 뭔가 보람 있는 일을 좀 해보고 싶다. 그 보람 있는 일이 무엇인가라는 고민 끝에 이것이 나로 하여금 어, 나의 어떤 에- 에너지와 그 동기부여 측면에서 자극을 하는 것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어, 이런 결정 내지는 이런 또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시군요. 뭐, 좋은 일을 하, 하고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어떤 마음이 충분히 또 이해가 되는, 저도 그 나이가 돼서 이해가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 있어서 저도 지금 공감하면서 듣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제 벼- 어, 대변인의 자리가 되셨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뭐 다양한 리더들을 또 만나시게 될 테고, 또 서포트를 해야 되고, 또 때로는 견제하는 역할을 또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염 대변인이 생각하는 좋은 리더십, 뭐 좋은 리더란 어떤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혼자 하는 일에서 혼자 결정하는 거는 리더라고 부르지 않겠죠. 그냥 자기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니까요. 어, 다수의 사람들을 어, 이끌거나 중론을 모으기 위해서 저는 가장 필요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같은 곳을 보고 가- 같은 것을 보게 하고 그리고 거기서 거기에 그, 사, 그 많은 사람들이 가슴 뛰는 방식으로 어, 바라보게 된다면 그게 가장 리더로서는 가장 필요한 리더십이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
정치에 입문하신 계기로 이렇게 좋은 사회를 만들고 싶다, 좋은 일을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요. 좋은 사회, 염 대변인이 생각하는 좋은, 좋은 사회는 어떤 사회인가요?
어, 많은 사람들이 그 사회의 구성원들이 본인들이 원하는 어, 행복한 도전을 계속하는 사회? 네. 그게 좋은 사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패한 사람들에게 나락으로 빠지지 않는 사회적 안전망, 쉽게 얘기하면 패자 부활전이 가능하도록 최소한의 어, 밑바탕에 되는 어, 안전망을 구축해주는 그런 사회가 좋은 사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네, 아, 너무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이게 한국은 특히 한번 실패를 하고 나서 다시 기회가 주어지는 그런 일들이 많지 않다고 느껴져요. 다른 어떤 나라들에 비해서. 그래서 그런 어떤 폐- 회사 부활이 가능한 그런 사회가 좋은 사회라고 생각한다라고 하셨던 말씀, 어, 잘 기억하겠습니다.
어, 지금 굉장히 큰 점프를 하시는 이 상황에서 음. 가슴 뛰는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제 착각인지 모르겠으나 아주 가슴 뛰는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하루 이십사 시간이 몸이 너무 힘들고 약속도 많고 해야 될 일도 많아졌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행복하네요. 어, 그러면 아마도 제 몸이 동기 가슴 뛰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아우, 좋으네요. 이 뭐 이제 외신 대변인으로 단순한 소통 창구를 넘어서 이제 어떤 비전과 또 메시지를 가지고 또 전화, 아, 전해야 하는 또 그런 자리가 되셨는데, 본인, 염 대변인님을 한 문장으로 표현해 주신다면 어떤 사람일까요?
본인이 소중한 시간을 내- 내주셔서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스스로 뭐 이런 단어로 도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끊임없이 동기부여를 갈구하는 사람인 것 같네요, 저는.
아, 동기부여를 갈구하고 또 그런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리더가 좋은 리더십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또 그런 리더가 아마 되실 거고, 아, 그런, 그런 또 철학을 저희가 듣게 돼서 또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그런 철학 가지고 정말 좋은 일 저희 한국을 위해서 어, 큰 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셔서 감사합니다.